안녕하세요. JW중외제약 주주 여러분, 최근에 안 좋은 소식이 두 개나 있었습니다. 리베이트 그리고 기술 반환, 이 두 가지 악재가 터지면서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삼만 오천 원이었었는데 주가가 이만 원대 후반대까지 약 만 원 정도, 대략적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습니다. 사실 고점만 놓고 본다면 오만 이천오백 원, 팔월달 고점이기 때문에 고점 대비해서는 반토막 오십 퍼센트 정도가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고점에 물리신 우리 주주분들은 벌써 삼 개월째 걱정도 많으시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은 종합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회사 내용만 보셔도 안 되고요. 재료만 봐서도 안 되고 차트, 창구, 분봉, 수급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셔야 돼요. 저는 어저께 장 마감 후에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을 오늘 아침 시장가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무조건 수익이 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천 분이 보셨습니다. 정말 제 말대로 포스코 디엑스 오늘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장중 고가 기준으로는 플러스 십일 퍼센트입니다. 오늘 아침에 정말 시장가로 매수했다면 두 시간 만에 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거둘 수가 있었어요. 이처럼 주식으로 얼마든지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중외제약 주가가 많이 빠져서 심리적으로 많이 힘드시겠지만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끝까지 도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실제 사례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중외제약 이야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수급 상황을 볼게요. 최근에 악재가 나오면서 주가가 많이 빠졌죠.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데 수급 상황을 보시면 외국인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들도 간간히 이렇게 매수하고 있고요. 특징적인 건 연기금까지 최근에 매수를 많이 했어요. 오히려 지금 중외제약을 팔고 있는 건 개인입니다. 개인. 개인들이 제일 열심히 팔고 있어요. 그렇다면 외국인과 기관은 왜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는 걸까? 중외제약이 개발하고 있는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도 있고요. 최근에 눈에 띄는 게 뭐냐면 마이크로 니들이라는 기술 때문입니다. 마이크로 니들. 니들은 바늘을 뜻하죠. 이것은 주사 대신에 패치형으로 피부에 붙입니다. 그러면 이 안에 작은 주사 바늘이 있어서 이 작은 주사들이 피부를 뚫고 들어가서 약물을 투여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우리가 알고 있는 주사, 큰 바늘이 아니라 아주 미세한 주사들이 패치형으로 우리 피부에 붙어서 약물이 들어가도록 하는 새로운 주사입니다. 이거를 어디에 쓰느냐? 탈모제, 탈모제에 적용하려고 현재 중외제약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탈모 시장 굉장히 크죠. 탈모제가 성공을 하면 주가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한국 주식시장에서도 탈모제 이 모멘텀으로 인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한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중외제약 지금 악재도 많고 주가도 많이 하락해 있지만 우리가 이 구간을 잘 활용한다면 훌륭한 매수 기회로 삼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탈모제 그리고 기타 파이프라인 등을 통해서 얼마든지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외국인과 기관들이 현재 열심히 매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돼요. 그리고 나중에 어느 정도 상승이 온다면 이런 구간에서는 매도로 대응을 하셔야 되겠죠. 지금 여기에서 물려있는 악성 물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올라오기만 해봐라. 나는 다 팔고 다시는 안 본다. 이런 분들 많으시죠. 이런 물량들 때문에 여러분들도 주가가 반등하면 같이 매도를 하셔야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 경험이 아직 많지 않기 때문에 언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중외제약 매매 타점을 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제가 자세한 신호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요. 비용은 없습니다. 무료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우리 초보분들에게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신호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중외라고 혹은 제이더블유 편하실 대로 제가 알아만 볼 수 있게끔 보내주세요. 혹시 고점에 물려서 나는 추매를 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평단까지 함께 보내주시면 평단과 비중에 맞게 제가 일 대일 맞춤형으로 자세한 추매 방법까지 안내해 드릴게요. 신호 문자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중외제약에서 손실 없이 그리고 수익으로 빠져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솔직히 중외제약에서도 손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주식으로 여러분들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진심으로, 또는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